어머님들이 아이랑 말다툼할 때 아, 요즘 애들은 참 어떻게 할 도리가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. 원래는 아이들을 어렸을 때 어떤 행위를 하면 보상을 주고 이제 그 행위에 대해서 보상을 준다는 게 과자부터 시작해도 아니면 뭐 용돈이라든가. 근데 어머님들이 어렸을 때 얘네들의 과자를 주거나 용돈을 주는 거, 그러니까 아이하고 이제 얘기하다 보면 돈의 귀함이라는 걸 요즘 애들은 잘 모르거든요. 어떤 애들은 와가지고 선생님 1억이 돈이에요? 라고 해서 제가 저번에도 아이한테 그랬거든요. 그래서 너 1억 있어? 그러니까 우리 엄마 있을 거래요. 그래서 내가 그 네 돈 아니잖아. 되게 유명한 그 농구 선수가 <laughs> 있는데 농구 선수 아들이 아빠 우리 부자죠? 라고 물어봤는데 아빠가 그 농구 선수, 미국 농구 선수가 뭐라 그랬냐면 아니 내가 부잔데? 이렇게 얘기하셨어요. 그러니까 아이들의 어떤 돈을 독립적으로 안 가르쳐 주시면 어머니들이 아이하고 협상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용돈이 당연히 줘야 되는 거고 그러더라고요. 제가 이제 수업하는 아이들 반에 들어가서 야 너네 용돈 타서 그걸로 점심 사 먹거나 저녁 사 먹는 애들 있어? 라고 물어봤는데 13명 중에 한 명 나오나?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근데 저희 집안 꼬맹이들은 절대로 자기 돈으로 사 먹거든요. 그런 거. 하루에 뭐 6,000원이 됐든 용돈을 받아요. 그 용돈에서 자기가 갖고 싶은 거, 사고 싶은 거, 또는 부모님이나 누구한테 선물을 해줄 수 있는 것, 그리고 세뱃돈도 같은 계좌에 모아놓고 자기 돈이라는 걸 좀 알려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어린이날이나 명절날 뭐 이때도 10만 원 상한선을 정해주는 거죠. 그 외로 이제 많이 받았을 때 너무너무 감사한 거고, 아이들한테도 분명히 알려줘야 되는 거고, 만약에 부모님이 핸드폰을 사줄 때도 본인이 모아뒀던 돈을 일부러 내고 그 핸드폰도 전에 쓰던 것도 반납해서 중고로 팔고 그리고 서브해주는 형태로 이렇게 가르쳐 주셔야지, 아이가 돈이 어떻게 흘러가는지, 돈이 어떻게 귀하게 여겨지는지 이 시스템을 모르고 이것들을 관리하려면 어떠한 지식들이 필요한지를 알려주셔야 돼요. 근데 문제는 이제 부모님들도 그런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다 보니까 아이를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없어지는 거죠. 어떤 부모님은 그래도 스스로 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라고 얘기하는데, 스스로 하는 애들 대부분이 이제 보상이라는 걸 받아가면서 하다가 보상 부분만 빼는 거예요. 이런 방식을 통해서 그럼 이제 몸에 뱄잖아요. 그게. 우리 왜 밥 먹을 때도 밥그릇 보면 개판으로 먹는 새끼들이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물까지 이렇게 따라가지고 깨끗하게 다 긁어 먹거든요. 이것도 어렸을 때부터 어떤 이 부분에 대해서 칭찬도 받고 하면서 보상을 받아가면서, 그러니까 어떤 꾸준한 행동에 대해서는 그런 식으로 어렸을 때부터 보상이라든가 이런 걸 해주면 되는데, 어머니들이 너무 극단적으로 금전적으로 할 수 있는 최대치를 해주세요. 다른 아이들이 아이폰을 갖고 있다고 얘도 아이폰 사주셔야 되는 게 아닙니다. 다른 아이들이 노스페이스 잠바 입고 다닌다고 어머니 자녀도 노스페이스 잠바를 꼭 사줘야 되는 게 아니고요. 그러니까 애들이 고마운 줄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즘 아이들한테 그렇게 끝도 없는 보상도 아닌 무상 제공을 해주시니까 엄마 아빠들이 어쩔 도리가 없는 겁니다. 요즘에는 기껏해서 보상이라고 해봤자 핸드폰이 다잖아요.